왠지 모르게 뭐 하고 싶다? 역수 취하고 싶다. 에이엔 더하기 일 분의 일은 에이엔분의 삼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고, 하트 만들자. 뭐고? 삼 더하기 에이엔분의 일이겠지? 그러면 에이엔분의 일을 비엔이라고 치환해버리면 이건 몇 번째가 된다? 비엔 플러스 일 번째 된다, 맞지? 그래서 비엔 플러스 일 번째는 삼 더하기 비엔이므로, 아하, 비엔 더하기 일 빼기 비엔은 삼으로 뭐하다? 일정하다. 무슨 수열이다? 등차 수열이다. 그러면 비원이란 거는 에이원분의 일이고 에이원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제? 그래서 비엔이라는 수열은 초항이 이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삼 엔 마이너스 일이라 할 수 있겠지. 그럼 비엔이 에이엔분의 일이고 내가 찾고 싶은 건 에이엔이니까 삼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입니다. 이렇게 나와. 여기 이십 나오면 답이죠. 됐나?
예.